스마트 줄서기함 개꿀. <laughs> 완전 럭키 비키잖아. 완전 귀여움. 대왕 쿠로미 있는데 저기에? 미쳤다. 너무 귀여운데? 헐, 완전 귀여워. 키티 뭔 연구소인가봐. 그니까 겁나 귀여워. 아, 이거 그건가 보다. 타이니 참. 헐, 이것도 귀엽다. 피집. 그니까. 헐, 완전 좋은 냄새나. 이거 뭐야? 헐, 포도 약간 사탕 냄새나. 사탕 냄새. 우와, 너무 귀엽다. 미쳤는데? 여기 진짜 귀엽다. 너무 귀여워. 미쳤다. 헐, 진짜 이쁨. 미쳤다. 진짜 이거 진짜 재윤인데? 이거 완전 재윤이잖아.
심재윤 자만추.
심재윤 자만추함. 미쳤다. 이거 완전 니키잖아 저거.
니키가 위에 왜 올라가 있지?
완전 이거 진짜 니키인데? 그니까.
근데 이거
헐, 진짜 귀여움. 쿠로미 인기 개 많네? 아, 강아지. 포차코도 성훈이 같아. <laughs> 귀여워 강아지. 아, 나 엔하이픈 같아. 여기 마멜. 아, 근데 성훈이 진짜 마멜. 와, 케이크당.
이거 반을 있지?
짱 예뻐.
이게
인형공장, 인형공장. 헐, 탐난다. 이거 뭐야? 이게 그건가? 포카 그 케이스?
어, 맞아.
헐.
나 이 두 개 중에 뭐 살까?
헐. 키티. <laughs> 키티가, 그치?
키티. 키티 너무 귀여워. 이거 투명 색깔이 귀여운 것 같아.
투명이 진짜 귀엽지? 귀엽다. 키티 버블건 삼. 으아! 으아! 마심. 짠. 음료수 마심. 이거 개맛있음 진짜.
생각보다 맛있어.
생각보다 맛있음. 맛있다. 제 가방이고요. 아니, 일단 이거 먼저. 아까 산 키티. 이거 버블 이렇게 하면 나오는데 너한테 쏘면 안 되니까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귀여워. <laughs> 어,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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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윙. 귀엽죠? 자, 귀여운 키티 버블건이고요. 먼저 여기에 원래 보조 배터리 있었는데 여기 지금 충전하느라 보조 배터리고, 나 오늘 에어팟 들고 왔는데 짠, 이렇게 키티임.
나, 아니, 뭐야? <laughs> 개 귀여운데?
이빨 키티. 이 칫솔도 있어요.
너무 귀여운데? 뭐야?
이렇게 닦아주면 돼.
<laughs> 아, 개 귀여워.
<laughs> 닦아주면 돼. 에어팟이고요. 아까 샀던 그 무슨 설명서랑 그리고 이 포카홀더 챙겨왔는데 이거 귀엽지?
<clears throat> 어, 너무 이쁘다.
아까 걔네 산리오에서 찍으려고 했는데 딱히 포토존이 없어서 이거 원래 여기 선 놓고 이거 정원이 열려고 딱 딱 깔이잖아.
세상에. 어, 맞아, 맞아. 아, 너무 귀여워.
그래서 들고 온 포카홀더. 아, 여기에 포카들 이제 챙겨옴. 포카들. 너무 귀여워. 나는 개인 버전 샀거든?
아, 진짜 개인모드 처음 봐.
그래서 개인 버전 포카들입니다.
아, 개인모드도 이쁘다, 근데.
아, 맞아. 개인 버전 포카.
살걸.
아, 난 지금 유닛 살걸 고민. 아, 지금 유닛 샀어야 됐는데.
<laughs> 양도 받아야 돼.
그니까. 뭐야, 이거 그냥.
아니, 이것도 키티야.
<laughs> 이것도 키티야. 그냥 이거 화장품 파우치 고요.
오케이.
그리고 아까 그 케이스 이거 그거 있고, 아, 제 서브폰 있어요.
<laughs>
이거 아이폰 S인데 되게 좋아요. 사진 잘 나오고 good.
맞아, 맞아. 봤는데 좋아.
그 진짜 보부상 가방임.
여기 오늘 손 달고 왔어.
헐, 진짜 귀여워.
이게 뭐였지, 이거?
꾸꾸 패키지 아니야 이거?
맞아, 맞아, 맞아.
그치? 꾸꾸 패키지에서 증사도 줬어?
어, 진짜 줘. 근데 잘라서 써야 돼.
헐, 어. 아, 아, 그치?
내가 <laughs> 잘라야 돼. 약간 맴짓이야.
에어팟.
에어팟. 근데 여기 원래 떠는 네임 스티커 못했어. 다 떨어졌어.
<laughs> 떠, 니, 떠, 떠.
<laughs> 떠! 이러고 있는.
나.
오, <laughs> 립스틱. 더러워진 립스틱.
그러니까.
귀여워.
눈은 짱.
헐, 짱 귀여워. 야, 오늘 생각해보니까 이거 안 들고 왔다.
아, 그래? 이것도 가져왔어.
포카만 들고 옴. 헐, 포토토. 짱 귀여움.
이 귀염둥이를 어떻게 해야 할고.
진짜. 너무 귀여워. 귀여워.
근데 뭘 선택해?
이거 그거잖아. 그 이번에 비아이콘 맞아.
맞아, 디아이콘. 너 좀 많이 가져왔어. 뭘 선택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오, 맞아. 비아이콘. 이거 진짜 예쁘다. 나 유닛 안 샀는데 존나 후회 중임.
근데 난 개인을 안 샀어.
이거 너무 예뻐서.
어, 유닛만 샀어.
개인을 안 샀어? 난 개인만 샀어.
아, 그래? 뭔가 두 개 사겠.
개인만 샀어. 그래서 난 개인만 샀어.
이거는
맞아. 우리 아까 성공한 TX.
스마트. 얘 또 틴트 있어. 또 있네?
틴트. 뭐야? 에뛰드야?
어, 에뛰드.
어.
이거 좋아.
나란.
젠틀 시나몬?
오. 에뛰드.
좋아요.
어? 클리오인데?
아, 그래?
<laughs> 클리오인데?
아, 그래. 아, 그러네.
우리 얘 클리오가 다 에뛰드로 바꿔버린 키티 아까 산 거.
어. 5,000원.
맞아, 5,000원의 행복.
이거 진짜 좋은 거.
이거 뭐야?
이거 그 뭐지? 약간 건조한데 바르는 건데 핸드크림도 건조한 거야, 나한테는.
어. 어.
그래서 이거 샀어.
오.
이거 근데 아이돌들도 많이 쓸걸? What's in my bag 찍은 애들 보고 봤어.
<laughs> 아, 템버린즈.
아, 탕수. 이거 선우가 쓴다고 하길래 따라 샀는데 냄새
아, 존나야?
약간 메탈? 약간 철?
철?
그런 냄새?
철 냄새, 술 냄새다, 술 냄새.
어. 근데 이거 진짜 조금밖에 없어. 이만해.
템버린즈. 아, 저 선우 어제였나? 그 템버린즈 뜬 거, 그 미친, 진짜 신이야.
아니 그니까 나 진짜 기절할 뻔했어. 무슨 일이야. 어.
김선우는 신이야.
아니 살 너무 많이 빠진 거 아니냐고.
진짜, 그니까. 사람, 또 그 트위터에서 그거 봤는데 약간 다, 그 크리스의 얼굴을 한 다르단 닮았다고. <laughs> 다르단미 있다, 다르단미.
맞아. 어디가 선우 맥세이프 케이스.
맞아, 맥세이프.
아 진짜 어떻게 선우한테 미친 사람이.
어무즈 쿠션.
아 이거 그리고 언니가 준 거.
아, 맞아. 내가 아까 준 거.
귀염둥이.
따란.
귀여워. 이건 그냥 내 파우치.
또 뭐 있나요? 오, 파우치. 파우치.
ASMR 들어갈게요.
<laughs> ASMR.
<laughs> 아니 뭐지?
파우치 ASMR. PX 타러 가요. PX 타기.
PX 타기. 떨려 지금 너무 오랜만에 타가지고.
진짜 갑자기 떨림, 갑자기 떨림. 미쳤. 드디어 3번.
좀 떨려. 네, 떨리기 시작했다.
개떨림, 좀 떨림, 좀 떨림, 개떨림 진짜.
뽀로로 음료수 먹음. 손이 막
손이 막 떨어, 손을 막 떨어. 개웃김. 따란. 개맛있겠다. 애들도 먹이자.
조심히 가세요.
더블락 스핀. 추러스 나옴. 완전 럭키 비키름. 갓 나온 추러스라니.
뜨뜻해.
뜨뜻함. 개재밌음.
개재밌어.
개재밌음 허리케인. 아니 근데 허리케인 우리 아까 타는데 사람들 막 박수 쳐가지고 이거 그니까 뭐라는지 들리지도 않는데 갑자기 막 단체로 박수 치고.
뭔 소린지 몰라가지고 자꾸 박수 치는데.
바이킹 타러 옴. 나란. 진짜 너무 웃겼어. 자꾸 죽을 거다. 내 동생인 거다. 아닌 거야.
아, 내 동생이잖아. 너무 처음이야. 맨날 뛰어다녔는데.
와, 그니까 여유롭다. 와, <laughs> 정말 진짜 여유롭네. 이렇게 그니까 에버랜드 와서 진짜 이렇게 여유로운 것도 처음이다.
여유로워. 다들 6월 1일 날 오시길.
그러니까 6월 1일 날 오시길? 사람 진짜 없다. 그니까 저기도 썼는데 우리 나도 사야지, 나도 사야지. 기싸움 안 나오잖아.
근데 안 나오잖아.
기싸움 실패. 나도 사야지, 나도 사야지. 근데 절로 간다.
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laughs> 절로 간다.
앞으로 날라가.
옆으로 옆으로 달려. 따란. 이거 노래 진짜 존나 킹받음.
그니까.
<laughs> 미친 거 같아.
아니, 저런 노래가 왜.
뉴진스가 돼. 와.
알란. 기웃김. 잘 쓰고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 가방 꼈어.
28,900. 나 24,000. 오? 24,000 됐네? 그냥 다 산리오만 있음. 사람들 여기 사람 없는 거 아니야? 너무 이쁜데? 미쳤다. 이거지 얘. 헐. 진심. 강 심재윤임. <laughs> 그니까 완전 삐까뻔쩍.
형형색색이야 완전.
어머! <laughs> 깜짝 놀랐네. 헐. 아니 진짜 개 잘 뿌렸어. 미쳤는데?
핫도그.
그니까. 아니 나 진짜 존나
이건 너무 막 뿌린 거 아니냐고.
너무 쫄아하잖아. 아.
선우 생일 전에 생일 MD를 받을 수 있어서 너무 좋다. 암튼 좋다. 너무 귀엽다. 박스도 핑크색이어서 너무 이쁜 것 같아. 짜잔. 이렇게 birthday paper 선우. 너무 이쁜데? 짜라란. 너무 귀엽다. 먼저 이거 보이스 키링인 걸로 알고 있는데 헐, 진짜 귀여운데? 케이크 모양 보이스 키링 0624 이렇게 되어 있고 귀여워. H 약간 happy birthday여서 H 해둔 건가? H 이렇게 보이스 키링이 있고 이거 근데 뭐 어디 눌러요?
엔진! 안녕. 선우예요. 다들 잘 지내고 있죠? 그죠? 정말 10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같이 함께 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우린 영원히 커넥트할 거니까 그걸 잊지 말고 계속 함께 했으면 좋겠고 다들 잘 지내기로 약속합시다. 늘 행복하고 건강하고 알죠?
<gasps> 미쳤는데? 대박. 헐, 대박이다 이거 진짜. 헐, 미쳤다. 보이스 키링이 있고 이거 너무 좋다. 우와, <laughs> 쏟아진 막. 짠. 먼저 포토카드. 따란. 귀여워. 헐, 포카가 있습니다. 너무 귀여운데? 헐, 진짜 귀엽다. 모자 쓴 것도 진짜 귀엽다. 그 다음에 뿌이. 뿌이도 진짜 너무 귀여운데? 다 너무 귀여운. 볼콕. 볼콕. 있다. 이 볼콕이 진짜 이쁘다. 헐. 볼콕이 이거 진짜 와, 레전드. 볼콕이 너무 이쁜데? 볼콕이 진짜 레전드임. 볼콕이 진짜 이쁘다. 그리고 이거 그거잖아. 아기 선우. 아기 선우. 아기 선우. 너무 귀여워. 아기 선우도 아기 선우잖아. 너무 이쁜데? 짠. 오. 엽서다. 너무 이쁘다. 엽서가 있습니다. 이렇게 엽서. 아, 이 핑크 핑크 분위기가 너무 이쁘다. 그 다음 엽서 너무 이쁜데 진짜? 헐. 그 다음에 아, 귀여워. 엽서가 있어요. 이렇게 엽서. 따라람. 이게 그 스티커지. 헐, 너무 좋아. 스티커가 있습니다. 귀엽다. 이렇게 선우 이렇게 스티커가 있고 그리고 이거 약간 그거잖아. 가위로 자른 듯한 스티커. <laughs> 가위로 자른 듯한 스티커. 너무 귀엽다. 이거 진짜. 헐, 너무 귀여워. 이렇게 귀여운 가위로 자른 듯한 스티커가 있고, 다꾸할 때 써야겠다. 다꾸 언제지? 2월달이 마지막이긴 한데, 아, 언젠간 뭐 하겠죠? 이렇게 birthday paper 이렇게 있고, 한 요 정도 사이즈의 포토북이네요. 오, 오, 핑크, 핑크함. 이쁘다. 너무 이쁜데? 이렇게 나눠져 있다. 먼저 여기 이게 이 케이크인가봐. 요 케이크인가봐요. 너무 이쁘다. 이 케이크. 그리고 그 다음에 뭐야? 너무 이쁜데? 진짜 너무 귀여운데? 너무 귀여워 진짜. 어떡함? 이렇게 펼쳐놔야겠다. 너무 이쁘다 진짜. 어떡해. 아, 이거 그거잖아. 닥터자르트 립밤 애장품. 닥터자르트 립밤. 아, 진짜 개웃. 짠. 그리고 이렇게 또 있고, 그 다음에 우와, 이렇게 되어 있네. 애장품으로 립밤. 오, 맞아, 립밤. 애장품에 그것도 있잖아요. 메타몽 버즈 케이스. 그것도 진짜 너무 귀여운데. 오, 이렇게 뭐지? 이렇게 선우 인터뷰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런 거 적혀있고, 이것도 진짜 너무 귀엽다. 헐, 이게 진짜 귀엽다. 이 귀여운 떠둥이가 또 있음. 아니, <laughs> 이거 닥터자르트 광고하는 거 아님? 아, 진짜 왜 이렇게 귀여움? 이렇게 립밤을 바르고 있는 선우. 헐, 진짜 너무 귀여워. 미쳤다. 그리고 이 닥터자르트 광고 아님? 닥터자르트? 아, 진짜 애장품 립밤인 거 너무 귀엽다 진짜. 나도 이 립밤 사야지. <laughs> 그리고 오! 소원 100가지 이루어지기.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내면의 성장도 같이 흘러가는 삶을 살자. 귀엽다. 너무 귀여워. 이런 건 좀 안 넣으면 안 됨? 사진이라도 한 장 더 넣어주면. 오, 그리고 이렇게 인터뷰하는 게 또 있네요. 이거 뭐야? 푸딩? 귀엽다. 너무 귀엽다. 푸딩. 귀여운 푸딩이 또 있고. 우와, 우와. 이 그래프. 맞아. 약간 성장 그래프 그런 느낌인가? 귀여워. 행복하게 열심히 잘 보내고 있네요, 우리 선우 지금은. 그 다음에 타임캡슐. 아, 이거 맞아. 그 샤프, 샤프, 맞아. 샤프. 아, 이거 너무 진짜 잘 나왔다. 너무 이쁜데? 이 샤프. 아, 너무 이뻐. 진짜 이 페이지 마음에 듦. <laughs> 마음에 듦. 너무 이쁘다. 그리고 우와, 이거 또 그 샤프랑 이 우산, 노란색 우산 너무 귀여움. 이게 또 찍은 게 있네요. <laughs> 진짜 아, 아름답다. <laughs> 진짜 흑발던 너무 좋음. 금발도 진짜 좋은데 흑발도 너무 좋고 그냥 다 너무 좋아. 이거 귀엽다. 우와, 헐, 귀여워.
그리고 이건 또 뭐야? <gasps> 이게 그거다! 그 아기 선우, 아기 선우. 이게 진짜 아기 선우가 너무, 이게 너무 기특하고 진짜 너무 귀여움. 이 아기 선우 진짜 너무 귀엽지 않음? 아, 미친. 아기 선우잖아. 아기 선우. 이뻐. 아, 진짜 이쁘다. 아, 너무 이뻐. 미쳤. 너무 이쁘다, 진짜. 아기 선우. 아기 선우 너무 좋은데? 아기 선우. 귀여워. 우와. 애장품하고 이렇게 막 그 인터뷰한 것도 있네. 그냥 다 너무 귀엽고 너무 좋아. 아, 영어 버전도 있구나. 오! 이거는 제가 한번 나중에 열심히 읽어볼게요. 이쁘다. 우와! 폴라! 폴라 있다. 이거 귀엽다. 이거 거울샷 찍은 거 너무 귀엽다. 거울샷. 그리고 귀여워. 선우 글씨 너무 귀엽잖아요, 진짜. 너무 귀여워. 끝인가? 뒤에 무슨 폴라가 또 있다. 아, 이거 그거구나. 그 애들 그 생일 아직 안 나온 애들도 다 이렇게 담겨 있나봐요. 우와, 이쁘다. 선우 생일. 너무 귀엽다. 이렇게 끝인가요? 오! 아무튼 이렇게 선우 birthday paper 이거를 언박싱 해봤습니다.